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진짜 찐 동계 라이딩을 나가보려고 해요. 오늘이 일요일인데 사실 어제도 동계 라이딩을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어제는 센터 라이딩이어서 라이딩 하는 데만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안 들고 나갔고, 오늘은 한강 한 바퀴를 슥 돌고 오기로 했기 때문에 오랜만에 카메라를 가지고 나가보려고 해요. 오늘 날씨는 영하 1도에서 한 3, 4도 정도까지 오르는 날씨고요. 근데 아마 타는 동안에는 영하 1도에서 한 1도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제 이 날씨쯤에 타보니까 생각보다 탈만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의 착장을 소개를 드리자면 이게 MBO 메리노 울 이너고요. 여기 위에다가 기모 저지를 입고 나갈 거예요. MBO에서 나오는 기모 저지 라인업이 크게는 두 개로 나뉘는데 이게 완전 동계용 기모 저지보단 좀 얇은 기모 저지예요. 어제는 완전 찐 동계용 기모 저지를 입고 나갔었는데 그렇게 입으니까 굉장히 따뜻하지만 조금 그거보다 얇았어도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. 이거 입고 위에는 작년에 매우 잘 입고 다녔던 동계 자켓을 입고 나가려고 해요. 동계 자켓도 MBO는 검정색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색들이 있거든요. 저번에 동계 라이딩 착장 영상이라면서 소개 영상을 올렸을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라인에서도 이 색이랑 약간 퍼플색, 하늘색 등등의 색이 있고, 이것보다 조금 더 얇은 동계 자켓은 핏이 조금 다른데 그거는 흰색, 검정색 등등 굉장히 다양한 색상이 있어요. 해녀룩이 좀 지겨우셨던 분들에게 선택지가 좀 다양하게 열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귀랑 머리는 이 제품으로 이렇게 가리고 나가려고 합니다. 사실 겨울에는 헬멧 사이로 들어오는 바람 때문에 머리가 굉장히 시린데 어제 이걸 쓰고 나가봤더니 머리가 안 시리더라고요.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도 이거를 쓰고 나가려고 해요.
야, 이제 나가고 있는데 나가는 길이 죄다 거의 그늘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너무 춥습니다. 복작복작하던 관가공도 굉장히 조용하고, 아, 손 시려 뒤지겠네. 방풍장갑을 끼고 나왔어야 되는데 방풍장갑이 어제 내가 센터에 두고 왔는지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기모장갑 끼고 나왔는데 아, 너무 추워요. 그래도 소나 만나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방한장갑을 하나 준다고 해가지고 조금만 견디면 될 것 같아. 아, 그래도 해 뜬 곳 나오니까 살만하다. 아, 그늘은 진짜 쥐약이야. 그리고 겨울에는 해 안 떴을 때 타면 굉장히 굉장히 춥거든요. 해 안 뜨면 이제 못 나오는 건데 어제 오늘은 그래도 해가 쨍쨍하게 떠 있어서 그나마 탈만한 것 같아요. 원래 우측으로 붙어서 가야 되지만 너무나도 그늘이기 때문에 햇빛을 좀 보면서 가겠습니다. 겨울엔 여기 손도 얼어버리고 이러니까 유튜브 찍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제 센터 라이딩도 안 들고 나갔던 게 이렇게 카메라 떨어뜨릴까봐 그런 거였는데, 오늘 아니나 다를까 떨어뜨려 버렸네. 그래도 이 동계 라이딩을 포기하지 못하는 건 이렇게 낮에 나와도 사람이 진짜 없거든요. 그래서 지나갑니다 덜 해도 되고 사람들을 덜 치여도 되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. 또 동계 라이딩만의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살도 안 타고요. 안 타겠지? 준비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긴 하지만 나와보면은 또 그 맛이 있어가지고 올해는 동계 라이딩 하지 말까 고민했지만 결국 또 하고 있네요. 아, 추워라. 오늘은 여기 한강 타고 용산 쪽에 있는 브런치 카페 갔다가 집에 갈 거고요. 가는 길에 혼자 복귀를 해야 되는데 다행히 거기 용산에서 집 오는 방향이 순풍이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겨울에는 콧물이 엄청나잖아요. 어제도 진짜 콧물이 어찌나 나는지 뒤에 사람 있으니까 풀지도 못하고 너무 힘들었어. 콧물은 방법이 없는 것 같아. 저기 있네. 오래 기다린 건 아니겠지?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대요. 손이 너무 시려.
아, 그거 그랬구나.
아니, 방한 장갑이 없더라고. 센터에 두고 왔나 봐. 인사해주세요.
라이딩 소나 구독, 좋아요.
댓글.
알람 설정.
손 봐. 잠시 끼고 왔는데 완전 꽁꽁 얼어붙었어.
춥겠다.
고마워. 우리 소나가 준 선물입니다. 그래도 손 빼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낙엽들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네. 해 떠 있을 때 타니까 얼굴 빼고는 괜찮다. 역시 이 장갑의 중요성. 이거 끼니까 손이 진짜 하나도 안 시려. 수석교. 동계 라이딩 하면 기름 와가지고 소통이 잘 안 돼요. 귀가 잘 안 들려. 그래도 좋다. 역시 필드는 필드 나름대로의 맛이 또 있어. 그늘 싫어. 정말 싫어. 햇빛만 좋아. 와, 정말 사람이 없다. 겨울에는 몸이 너무 움츠러들어서 다 타고 나면 목 쪽이 아파.
그냥 힘들면 옷에 넘겨도 돼요.
네.
구세주 같은 목소리다.
하지만 운동이라면 넘기지 않아도 돼.
아니야, 운동은 아니야. 오, 도니까 바람이 좀 잦아든 것 같아. 후. 하지만 이걸 또 돌면 역풍이겠지?
바람 방향을 봐봐.
어?
바람 방향.
그렇네.
엄청,
확실한 역풍이다.
엄청 맞바람이다, 진짜.
비스듬하지도 않은 그냥 완전 역풍이네.
언니 집에 갈 때 날아가시는데?
그러니까 그래서 괜찮아. <laughs> 그래서 여기 가는 거 괜찮다 했어.
그러니까.
집에 가는 게 뒷바람이길래 살살 가도 그냥 빨리 가겠구나 싶어가지고. 목적지에 다 가는데 배고프다 해가지고 편의점을 잠시 들렸어요. 근데 다행인 건 해가 쨍쨍해가지고 쉬어도 별로 안 추운 것 같아.
신혜 언니 데려다 줘야 되겠는데, 차로?
<laughs> 집까지?
진짜.
아니야. 타다 보면 열 오르니까. 그리고 갈 때는 맞바람이 아니어서 바람을 덜 맞으니까 덜 춥지 않을까? 브런치 먹으러 여기 왔어요. 이제 집으로 가봅니다. 소나가 길을 안내해준 덕분에 한남대교를 건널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기는 급다운이니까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. 아유, 쉬다 나와서 굉장히 추울 줄 알고 쫄았는데 오늘은 다행히 가면 갈수록 온도가 좀 오르더라고요. 한 5시쯤까지 나왔는데 오히려 들어갈 때보다 온도가 올라 있는 상태여서 생각보다 괜찮아요. 따뜻하게 집으로 가보겠어. 와, 저기 빛 비쳐가지고 반짝반짝거리는 거 와, 진짜 이쁘다. 아니 근데 해가 진짜 따뜻해가지고 오늘 진짜 따뜻한데? 놀랍도다, 놀라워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. 어제보다 오늘이 훨씬 따뜻한 것 같아요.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어제는 10시부터 시작을 해서 한 라이딩이 2시 전에 끝났거든요. 100km를 탔는데. 그래서 한 영하 1도에서부터 2, 3도 정도까지 탔던 것 같고, 오늘은 제가 12시쯤에 나와가지고 지금 한 2시 반 이쯤에 복귀를 하고 있는데 2에서 4도? 이쯤 되는 것 같아서 확실히 타는 온도 자체가 다르긴 하네. 작년에는 동계 라이딩을 하긴 했었지만 뭔가 나와가지고 오래 타는 게 추워서 부담스러워서 맨날 한 30km만 타고 말았었거든요. 그리고 커피 한잔하고 들어가고. 근데 올해는 또 생각이 바뀐 게 준비하는데 한 세월 걸리는데 그 30km를 타자고 그렇게 준비를 해서 나오는 게 너무 준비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그렇게 탈 거면 그냥 집에서 로라를 타고 나와서 탈 거면 최소 50km 이상은 타자 라는 걸로 생각이 또 좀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한남대교를 건너서 오면 잠수교보다 훨씬 뒤에 있으니까 확실히 쇼컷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처럼 많이 타고 싶지 않고 그냥 딱 내가 생각한 키로수 정도만 타면 될 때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아, 남단은 왜 이렇게 그늘이 많은 거야? 그래서 겨울에는 북단을 주로 애용하는 게 남단에 그늘이 많아가지고 눈 오거나 비 오면은 되게 안 녹거든요. 근데 북단은 해가 많아서 그나마 금방 녹아요. 미세먼지 하나 없는 정말 맑은 한강을 볼 수 있어요. 반대편 건물까지 아주 깨끗하게 보이네. 조금의 추위만 견딘다면 자도 내꺼, 맑은 공기 흡수 가능. 겨울이 되니까 세상 만사 귀찮아져서 요즘 편집하는 게 굉장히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 동안에 그냥 유튜브를 좀 쉴까 생각 중이에요. 어떡할까 아직도 고민 중이에요. 사실 겨울에는 한강만 타니까 뭔가 작년에는 그래도 텀 없이 올려야지 싶어가지고 그 한강만 타는 걸 맨날 찍어서 올렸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. 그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. 그리고 겨울에는 장갑도 두껍다 보니까 막 카메라를 들었다 놨다 뭐 돌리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어렵기도 하고, 카메라를 뺐다가 놓을 때 떨어뜨릴 위험도 너무 크고, 그리고 내가 떨어뜨리면 뒤에 사람이 다칠 수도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도 떨어뜨렸는데 오늘은 다행히 혼자 있을 때 떨어뜨렸거든요. 겨울에는 안 찍는 게 맞나 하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, 요즘. 한남대교를 건너려고 갔던 길이 순탄치는 않았지만 차가 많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진짜 한남대교 건너서 이렇게 오니까 진짜 집에 금방 오는 느낌이야. 뭔가 비슷할 것 같은데 안 비슷해. 그리고 어제는 검정색 말고 다른색 자켓 입고 갔었는데 확실히 검정색 자켓을 입으니까 햇빛을 더 잘 흡수하나? 오늘은 진짜 몸에서 열기가 후끈후끈 나는 느낌이네. 이너가 좋은 건가? 메리노 울 이너? 하여튼 몸은 진짜 하나도 안 춥고 완벽해요, 완벽해. 얼굴 시려운 거? 근데 이것도 너무 시려울 땐 이렇게 가리면은 괜찮거든요? 동계라이딩 2년차 만에 하나둘씩 아이템이 갖춰지고 이제 좀 알 것 같아요. 조금씩 덜 춥게 타는 법을. 동계는 아이템이에요. 아이템. 아이템이 중요해. 비싼 아이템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무엇이 가장 나를 덜 춥게 할 것이냐의 아이템을 잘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장갑은 진짜 이 아크로 방한 장갑 완전 추천. 이 내고무도 쏘나가 준 건데 쿠팡에서 샀다고 하는 것 같거든요. 이것도 진짜 좋아요. 나 혼자였으면은 몰랐을 이런 꿀템들. 역시 삶은 더불어 살아야 돼. 서로 같이 살아야 돼. 생각보다 안 추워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? 이제 여기 천호에 도착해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동계 라이딩 너무 재밌게 잘 하고 왔어요. 여러분도 한 번도 안 해봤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동계템이 물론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로라를 사서 집에서 타는 게 더 가성비가 좋은 것 같긴 하지만요. 어쨌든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